색깔 너무 예쁘죠? 느낌 어떠세요?
제 마음 같아요. 산 마리노 레드래요.
산마리노.
빨간색이긴 하지만 되게 진해요.
되게 그 매혹적이에요, 컬러가.
그렇죠.
네.
그냥 만약 이거 이 색깔 입술에다 발랐을 때 뭔가 좀 더 요염한 느낌이 좀 많이 날 것 같은.
네. 네. 빨간색에다가 약간 버건디 약간 추가한 듯한 그 정열적이군요.
그죠, 그죠. 지금 저희는 10세대로 진화한 혼다 어코드의 최상위 트림이죠. 2.0 터보 스포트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한 지 1분여가 흘렀어요.
네.
힘이 남아 도는 게 벌써 느껴지네요. 네, 256마력인가 그래요.
네. 아.
토크가 37.7이고요.
네.
이전에는 3.5리터, 2.4리터 자연흡기 엔진이 있었는데 걔네는 다 SOHC였거든요.
네. 그죠.
근데 지금 이번에 10세대로 넘어오면서 1.5 가솔린, 2.0 가솔린, 그리고 2.0 가솔린에다가 전기 모터를 얹은 하이브리드, 이렇게 총 세 가지 powertrain으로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죠.
네. 제가 그냥 옆에 타고 있는데도 힘이 남아 도는 게 느껴지네요.
네, 원래 팔리고 있던 모델로 치면 얘가 3.5에 해당하는 모델이잖아요.
그렇죠.
3.5는 그게 380마력이 넘었어요. 근데 지금 얘는 2.0으로 다운그레이드가 되면서 대신 터보가 들어가긴 했지만 출력이 한 26마력 정도 줄었거든요.
네. 네.
대신 토크는 얘가 37로 더 높아졌어요. 예전 모델이 35쯤 됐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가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네.
그냥 가속 페달 조금만 밟아도 훅 치고 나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아. 네.
6기통 같은 느낌은 사실 안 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기통 치고 엔진음이 kickdown 해보면 엔진음 좋네.
아니 좀 sound generator가 역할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조금 인공미가 나죠.
네, 네, 인공미가 나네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해도 괜찮은데요, 소리는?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뭐 늘 벤츠 타고 다니시고.
6기통을 데일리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뭐 부족하실 수 있겠지만, 근데 확실히 10단이어서 기어를 오르내려도 그 RPM 변화 폭이 상당히 적어요.
네. 네. 네.
조금씩 조금씩 찔끔찔끔 왔다 갔다 해요. 아, 3단은 좀 크게 올라가네. 아, 4단, 5단은 상당히 조금씩이거든요. 근데 4단에서 3단은 차이가 크네요. 잠깐만, 지금 제가 추월을 할게요. 한참 앞에 가 있어요. 지금 얘가 10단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운전 재미로만 놓고 보면 사실 10단 필요 없습니다. 10단 필요하면 RPM이 조금씩 움직여가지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
네. 네, 네.
6, 7단 정도면 RPM도 이렇게 훅 뛰고 차가 이렇게 토크가 확 살아나는 느낌도 나고 더 재밌거든요.
네.
근데 10단은 운전 재미만 놓고 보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사실 이 차가 256마력이기 때문에 연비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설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다단화를 시켜가지고 연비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든 게 아닌가.
그렇죠. 엔지니어분한테 질문을 했지만 굳이 10단이 필요했냐 말씀을 드렸더니 뭐 예상했던 답변이 돌아왔어요.
네. 네. 네.
뭐 충분히 무게를 줄였고 10단이 그 연비를 뽑아내는데 좋았다. 그리고 그 6단의 1단과 10단의 1단, 또 6단의 최고단과 10단의 10단의 커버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다는 거죠. 7단, 8단, 9단, 10단 들어가나? 10단이 들어갔다. 내리막길이거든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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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아주 빠르질 않거든요. 근데 요 정도면 그냥 일반적인 변속기 중에서 중상 정도 돼요.
빠른 속도와 어떤 패밀리카의 편안함 그 사이에서 아주 접점을 잘 찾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 딸깍딸깍 할맛 나는데요.
네, 방금 말씀드리는 순간 혼다 센싱 그 뭐죠?
생싱이요.
센싱 말고 레인워치가 작동을 했습니다.
그 혼다가 자랑하는 보조 장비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기아자동차 K9을 이미 시승을 했잖아요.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여기 좌우 원을 통해서 왼쪽 오른쪽 그림을 모두 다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근데 지금 혼다에 들어가 있는 lane sensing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만 보여줘요. 지금 기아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비슷한 기능보다도 지금 한 세대 뒤져 있다는 게 거기서도 보이고, 또 아쉬운 게 뭐냐면 그 혼다 sensing을 위한 카메라가 사이드미러에 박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이드미러 우측 상단이 지금 공간을 손해봤습니다.
네. 저 카메라를 밑에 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왜 저걸 위에다 달아가지고.
그러니까 저 부분이 시야가 가린다고 해서 크게 그 후방 시야를 손해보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온전한 거울보다는 안 좋죠.
네.
예전에 달려있던 레인 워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넣었을 때만 켜졌었는데, 얘는 지금 오른쪽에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방향지시등을 넣지 않고도 얘를 누르면 바로 오른쪽 시야를 확인할.
네. 아, 레인워치가 들어오는군요.
그렇죠. 그런 점은 조금 좋아졌다고 할 수 있.
내비게이션을 봐야 할 때 레인워치를 끌 수도 있겠네요.
자, 오른쪽 깜빡이 넣고요. 레인 워치가 들어가는 상태에서 이걸 눌러서 꺼볼까요? 꺼지네.
아, 꺼지네.
오른쪽 깜빡이를 넣어서 레인 워치를 켤게요.
네.
켜있는 상태에서 이걸 누르면 꺼집니다.
네. 아, 네네네.
자, 그리고 이번엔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나와볼게요.
스포츠를 누르면
오른쪽에 터보 압력이 나오네요. 아, 확실히 움찔움찔하네.
반응이 좀 더 화끈해졌습니다.
네, 고RPM까지 쭉쭉 끌어다 쓰고요.
네.
Shift down도 별로 안 하죠, 아까보다는.
근데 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지금 발견했는데 지금 뒷범퍼 밑으로 머플러가 다 보여요.
네. 아, 저거요?
저는 요즘 나오는 차치고는 상당히 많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지금 나온 알티마, 캠리, 신형 알티마요.
네.
캠리, 어코드 요 세 개 중에 어코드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만 놓고 보면 일단.
네, 디자인만 놓고 보면 와, 저 앞에 앞 펜더 튀어나온 거 보세요, 저거.
그쵸.
와, 저거는 진짜 디자인 잘했어요, 이 차. 개인적으로는 리어 램프가 너무 좌우로 퍼져나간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시빅에 들어가 있던 C자 모양 그대로 가져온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시빅이랑 엄청 닮아졌어요. 시빅의 형다운 느낌이 확 나죠. Solid wing이라고 하는 현대자동차래.
네.
혼다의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 있잖아요.
네, 예.
그 위에 코 부분에 이렇게 두꺼운 크롬으로 딱 들어가는 거.
네.
그것도 상당히 시빅이랑 똑같아졌고요.
네. 그게 진짜 그 혼다의 아이덴티티를 아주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렇죠.
혼다가 제트기도 만들고 아시모 그 로봇도 만들고 약간 하이테크 기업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렇죠.
크롬으로 도금한 그 넓은 면적의 그 디자인이 외계인 같으면서도 그 얼굴 뒤에 뭔가 아주 대단한 기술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네. 네.
시내 구간을 달리면서 엉덩이로 전해지는 감각을 보니까 단단해요.
아, 하체가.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단단한데 그게 하체가 단단해서 단단한 느낌보다 휠이 19인치여서 단단한 느낌이 조금 더 크고요. 서스펜션 자체도 물렁물렁한 것 같진 않아요. 휠의 탓이 더 큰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저희가 지난번에 하이브리드를 탔잖아요.
네.
그때 승차가 엄청 좋다는 기억이 남아있거든요.
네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 차이를 보면 그 하체의 차이보다 휠 2인치 커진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지는 거죠.
아, 그 세팅은 비슷할 텐데, 그죠?
그렇죠.
네.
비슷한데 하체 테스트 드라이버 하시는 분 얘기를 만나서 얘기 들어보니까 트림에 따라서 출력에 따라서 세세하게 다 다르게 하긴 한데요.
네. 아, 네.
같은 차라고 해서 그냥 쭈르륵 엔진만 바꿔서 팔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당연한 얘기긴 한데 한 번 더 그 직접 그런 세팅을 하시는 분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예, 스프링 레이트 이런 거에 따라서 차 높이도 다 달라지거든요.
네. 아, 또 확실하네요. 네네.
다 세세하게 만진다고 하더라고요.
참 그런 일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차의 스프링 세팅이나 뭐 이런 거를 만지시는 분들의 직업은.
그렇죠. 특히 하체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나 뭐 다른 부분들과 달리 수치로 잘 표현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바꾸려면 일단 수치화 시켜야 된대요. 별점 주듯이 뭐 좀 더 단단하게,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어떤 뭐 그 느낌도 그냥 단단하다 부드럽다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예.
그 체크리스트가 있대요. 기준도 단단하다 부드럽다도 상대적인 거잖아요.
네.
뭐보다 단단한지 뭐보다 부드러운지 기준은 보통 경쟁 모델로 세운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네. 지금 저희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이런데 만듦새 보면 에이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네.
근데 주행 느낌에 이렇게 만족을 하다 보면 달리는 와중에는 이런 소재에서 오는 실망감을 잠깐 잊게 돼요.
네. 음.
그만큼 주행 느낌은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승차감도 지금 상당히 좋고요.
네.
근데 좀 아쉬운 건 좀 시끄럽지 않아요? 지금 여기가 물론 아스팔트가 아니고 시멘트 도로이긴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네. 네. 예. 소음이 좀 많이 납니다.
제가 지금 말을 하는데도 되게 큰 소리로 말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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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속이 한 110 정도 되거든요. 100km를 조금 넘은 상태에서 이 정도 소음이 들어온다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제 목소리의 크기가 평소보다 좀 커요 지금.
네. 네.
그런 걸 보면 상당히 지금 특히 노면 소음이 전 좀 거슬려요.
네. 네.
근데 이상하게 아까 혼다에서 자랑을 하신 기능 중에 하나가 휠 resonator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런 건 소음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체 소음이, 노면 소음이 조금 거슬리네요. resonator라는 건 배구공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빵 때리면 안에서 공 안에 들어가 있는 공기에서 진동이 생기면서 빵 하고 울리잖아요.
네. 네. 네.
타이어도 똑같이 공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노면에서 타이어에 충격을 꽝 줬을 때 그 휠 림 테두리 있죠.
네. 네.
거기에 resonator를 둬서 그 타이어 안에 진동되는 소리랑 주파수랑 똑같은 걸 반사시킨대요.
그렇죠. Noise cancellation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그렇죠. 그게 뭐 무슨 전원이 필요하고 무슨 장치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그 타이어 고유의 진동수를 내는 resonator를 림에다 발라놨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흡음재도 자랑했어요 아까.
쓰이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런 들어졌는데 뭐 썼다고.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효과가 그렇게 피부로 와닿진 않습니다. 지금 시내 구간에서 요철 되게 많잖아요.
네.
노면 상태가 썩 좋은 아스팔트는 아니거든요 지금.
그쵸.
노면 소음 다 올라오잖아요.
지금 마이크로도 다 들어오고 있어요. 역시 우리가 늘 차를 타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완벽한 차가 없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118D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잘 알겠습니다. 네.
소음 빼고는 주행 성능은 대만족입니다.
네.
패밀리 세단 치고 힘은 저희가 이제 뭐 정식 시승차가 아니고 앞차를 따라가야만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제로백을 재보거나 이렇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지금 방금 제가 앞차의 거리를 확 좁히니까 경고등이 들어오네요.
네. 지금 네, 한번 해볼까요? 오, 무서우니까 더 이상 안 하는 걸로.
경고등이 뭐라고 써있나요?
이광환 바보라고 써있습니다. 예. 에코 모드에선 가볍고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느껴지네요. 확실합니다. 예. 하체는 좀 더 팽팽해진 것 같아요. 에코 모드에서는 무게중심이 약간 떠있는 듯한 느낌이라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누가 밑에서 이 차 자체를 확 잡아당기는 느낌이 더 들어요.
지금 이 액티브 댐퍼는 어코드 중에서 처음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좌우의 서스펜션의 팽팽한 정도가 롤링을 덜 허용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큰 차이는 아닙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타면 모를 정도예요. 차선 변경을 제가 살짝 이렇게 조금 급하게 해보니까요, 에코보다 스포츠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요, 옆으로.
예.
네.
사실 그 정도 차이도 없다 그러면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액티브 댐퍼 넣을 필요가 없죠.
네. 예, 넣을 필요 없어요. 네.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이제 엔진 반응은 확실히 달라지고 스티어링 휠은 뭐 신경 안 쓰면 못 느낄 정도.
그렇죠.
ELCAS를 켠 상태에서 달리고 있는데 방향지시등을 넣지 않고 사이드로 가보겠습니다. 보이나요? 일단 차선을 물고 달리네요. 경고할 때는 탁탁탁탁 쳐줍니다. 그냥 차가 차선을 넘어가면 column을 작동을 시켜서 꺾어줍니다. 제가 그냥 핸들을 잘 잡고 달리고 있음에도 조금이라도 제가 차선이랑 가까이 가려고 하면 경고를 울려주는데 아직 좀 더 성숙돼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울리지 하는 이 순간이 좀 몇 번 있어요.
이게 지금 혼다 센싱에 포함되어 있는 기능 중에 차선 유지 보조가 있고요.
네.
차선 이탈 저감 장치가 있어요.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뭐가 차이야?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그게 차이가 뭐냐면 사람이 운전대를 잡고 이렇게 달릴 때 말 그대로 중앙을 따라가게 도와줘요.
네. 네. 네.
토크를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중앙으로 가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고, 그게 이제 차선 유지 보조고요.
네. 네.
차선 이탈 저감은 뭐냐면 차선을 벗어난 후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벗어나면 살짝 브레이크 걸어주고 진동 주고 반응이 달라지죠.
지금 고속도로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스포츠 모드로 달리는 와중에 너무 안정적이라서 만족스럽습니다. 상당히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안락함과 성능과 면모를 보여주는 차라면 그랜저 풀옵션 정도를 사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코드를 정말 물망에 한번 올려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랜저의 실내 내장재나 공간이나 장비의 풍부함 이런 것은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엄밀히 따지면 얘는 소나타급이니까 그랜저랑 비교하면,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랜저를 비교하면 안 되는데 결국 자동차라는 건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 따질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차급이 달라지더라도 같은 가격에서 이제 경쟁할 수밖에 없거든요.
뭐 강력 추천은 제가 잘 못하겠지만 좋은 대안 정도는 한번 시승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지금 저희가 이번에 옮겨 탄 모델은 어코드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지금 에어컨이 나오고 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 시동만 안 걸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가속 페달을 막 밟아도 RPM이 웅웅웅 되진 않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스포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웅 하고 걸리겠죠?
네.
자, 시동이 걸렸어요.
걸리네. 네.
이렇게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하면 <laughs> 보통 그 하이브리드 모델 말고 그냥 순수 내연기관차, 순수 내연기관차들 같은 경우에도 요즘 차들은 정차 상태에서 적정 RPM 이상으로 안 올려주거든요. 근데 얘는 아예 올라가질 않네요. 스포츠 모드를 끄면 아, 바로 시동 꺼지네요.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하이브리드 하네요.
네.
요즘 그것도 쓰던데, 뭐 한다, 송중기가 송중기 했다 뭐 이런 말, 그런 말 있잖아요.
정우성이 무성하네 뭐 이런 거.
예.
이광환이 광환하네.
그건 뭘 했단 말일까요?
디자인을 자세히 설명해줬다.
아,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여러분. <laughs>
설상가상입니다. 자, 저희는 출발했습니다. 지금 power flow 화면에 놓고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보를 확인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EV 버튼이 따로 추가되어 있군요.
그럼 처음에 EV 모드로 출발을 해볼게요.
자, EV를 누르면 네, EV 모드.
지금 여기에 써져 있는 EV는 전기로 출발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EV는 EV 모드가 켜져 있다는 얘기고, 왼쪽은 전기로 출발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승차감 확 다르다. 훨씬 말랑말랑해. 자, 여러분, 우리가 하이브리드 그러면 프리우스나 토요타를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하지만 알고 보면 혼다가 하이브리드 양산차를 내놓은 건 도요타보다 더 앞섭니다. 예, 2000년대 초반에 인사이트라는 모델을 몇 개월 아마 조금 더 앞서서 출시를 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인사이트의 보넷을 열어보면 IMA라고 써있거든요. Integrated Motor Assist. 그러니까 엔진 바로 뒤에다가 13마력짜리 모터를 얹어가지고 엔진의 힘을 조금 보조해주는 되게 아주 간단한 형태의 하이브리드 기술을 썼었어요. 근데 그 뒤로 이제 프리우스가 등장을 하고 세대를 거듭하면서 효율이 막 좋아졌지만 인사이트는 그걸 조금 못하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단종이 됐었고요. 얼마 전에 이제 신형 모델이 다시 등장을 했어요. 그 어코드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긴.
네네.
혼다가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에 대해서 뒤지지 않거든요. 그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인사이트 그 엔진룸에 써있던 IMA라는 기술, 그게 이제 진화의 진화를 거듭해서 오늘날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혼다 어코드에는 IMMD라는 기술로 발전을 했죠. IMMD는 뭐냐면 Intelligent Multi-Mode Drive래요. Multi-mode drive. 도대체 뭐 드라이브 모드가 몇 개길래 multi-mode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기본적으로 EV 모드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드가 있고 엔진 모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드라이브 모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이브리드의 성능을 이렇게 끌어내는 건데, 차가 딱 출발하면 일단은 EV 모드로 출발을 합니다. 전기로만 간다는 얘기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거나 혹은 순수 전기차가 아닌 이상 이 배터리의 용량이 상당히 제한적이잖아요.
네.
그러면 아무리 충전이 만땅으로, 아무리 배터리의 전기가 가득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그 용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방전이 돼요. 그럼 그때마다 엔진이 깨어나서 충전을 도와주죠.
그렇죠. 음.
하지만 그 와중에도 엔진이 차량 구동에 관여를 하진 않습니다.
네.
그게 바로 이제 직렬 하이브리드 원리죠. 그 와중에 이제 차가 점점 점점 속도를 높여서 고속으로 올라서잖아요. 고속에서 저부하 상태, 엔진에 큰 힘을 필요하지 않은 상태로 넘어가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엔진과 바퀴가 서로 동력이 떨어져 있다가 클러치가 붙어서 엔진의 힘이 바로 바퀴로 갑니다.
음.
딱 몇 킬로 이상 이렇게 상황이 나눠져 있는 건 아니고 그건 이제 ECU나 PCU가 판단을 해서 작동을 시키는데, 뭐 그럴 때는 이제 평소에 떨어져 있던, 그 전에는 떨어져 있던 엔진과 바퀴 사이 클러치가 딱 붙어서 엔진의 힘이 바로 그 바퀴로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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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음.
그때 기어비는 거의 그냥 일반 수동 변속기 차량의 한 6단 정도?
음.
overdrive가 들어가 있는 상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에는 기어가 없어요. 하지만 혼다에서는 eCVT라는 이름으로 변속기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거든요. 속이려는 의도는 아니고요. 지금 얘는 2리터 앳킨슨 사이클 자연흡기 엔진에다가 모터 두 개를 엮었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 바퀴가 있어요.
네.
그 모터 두 개는 하나는 generator 모터, 발전용 모터, 하나는 구동용 모터거든요. 배터리가 떨어져서 엔진이 깨어난 다음에 전기를 충전하는데, 그때 제가 이제 가속 페달을 좀 깊이 밟으면 더 많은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음.
그때는 엔진이 RPM을 좀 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다 많은 엔진을 배터리에 공급을 해주죠. 그러면 그 충분해진 전기를 배터리에서 받아다가 모터를 돌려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아까 제가 그 고속 저부하 환경 말씀드렸죠.
네.
엔진 모드일 때 고속 고부하 상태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모터가 엔진의 힘을 돕습니다.
음.
그때는 이제 병렬식 하이브리드가 되는 거예요. 엔진에서 바퀴로 가는 중간에 모터가 있어가지고 엔진의 힘을 도와주는 게 그 병렬식 하이브리드잖아요.
네.
딱 그 상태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상태에서 엔진이 작동하는 거는 일반적인 주행 상황에서는 발전기로서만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물론 도요타에서도 직병렬 혼합식 하이브리드 쓰고 있긴 하지만 이름은 똑같은데 작동 방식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지금 혼다가 쓰고 있는 iMMD 하이브리드 방식이 구조가 훨씬 더 간단합니다. 토요타는 중간에 planetary 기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복잡하거든요.
음. 네.
근데 얘는 구조가 훨씬 간단하죠.
그 차가 생각나요. 쉐보레 V볼트. 네.
그 주행거리 연장형 전기차, 그 이제 쉐보레에서 그거를 전기차로 팔려고 했었는데, 전기차로 들어오면 그 각종 세제 혜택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예, EREV. 네.
우리나라 법규상 일단 엔진이 들어가면 전기차를 안 쳐줘요.
네. 네. BMW i3 같은 경우도 외국에는 그 range extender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차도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하이브리드 모델이 기름을 아낄 수 있는 최대한의 무기는 뭐냐면 가장 많이 엔진을 잠재우는 거예요. 엔진이 가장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는 RPM대에 묶어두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봤을 때 이 iMMD는 가장 좋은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발전용으로 엔진을 쓰거나 혹은 고속에서 엔진이 기름을 덜 먹는 상태 있잖아요. 고속에서만 엔진이 구동을 하게 하거나 딱 두 가지로만 엔진을 써먹으니까 연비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죠.
자, 지금도 보시면 전기 모드로 가다가 제가 손가락질 하는 순간 엔진이 깨어났습니다.
손가락으로 켜신 거네요. 염력으로. 에너지 플로우가 계속 막 수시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둘 다 힘을 내죠, 지금.
그 파란색이 힘을 주는 거고 초록색은 힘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상당히 급격히 속도가 줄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없네요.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은 paddle shift가 달려있잖아요.
네.
이 변속을 위한 paddle shift는 아니고요. 회생제동 장치의 개입 정도를 조절하는 paddle shift입니다. 그래서
아, 변속용이 아니고?
네. 그리고 방금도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서 감속을 하는 와중에 제가 이거 페달을 왼쪽 오른쪽 작동을 해보니까 왼쪽을 막 눌러가지고 회생제동 장치가 많이 개입하게끔 하잖아요.
네.
하사 마크, 그 마크가 이렇게 점점점 늘어나요.
네.
5단계인 것 같은데, 회생제동 장치의 개입 정도를 최대한으로 하더라도 이질감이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네.
전기자동차가 처음 등장했을 때 당시에 감속량만큼은 아니에요.
그 다른 여타 전기차를 탔을 때 좀 세게 해놓으면은 울컥하잖아요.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런 건 아예 없습니다.
그냥 미세하게 조절하는 정도?
네네.
아까 저희가 방금 탔던 모델이 2.0 터보 스포츠 모델이었잖아요. 하이브리드 모델로 옮겨 타니까 승차감이 확 차이 납니다, 진짜. 소리도 얘가 더 조용한 느낌이 들어요.
아, 조용해요.
예.
네, 확실해요, 그거.
방음재에 차별을 뒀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네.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오는 장점인 것 같아요. 이 또한.
네.
휠도 아까는 19인치였고 얘는 17인치니까 거기에서 승차감, 소음 모두 혜택을 본 거죠.
많이, 예. 많이 차이가 나고, 하이브리드가 왜 50%나 차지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예.
확실히 근데 재미는 덜합니다.
일단 엔진음도 아까 거 엔진음이 별로였으면 차이가 좀 덜할 텐데 아까 거 엔진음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밟을 때 왕 해주는 느낌이 얘는 좀 없죠.
네.
그리고 예전 하이브리드들 같은 경우에는 효율만을 마케팅 무기로 삼았었단 말이에요. 우리 연비 조금, 아니 기름 조금 먹어요, 연비 좋아요, 막 이런 거, 우리 이거 사시면 당신 얼리 어답터 돼요, 막 이런 거를 마케팅 무기로 삼았었는데 요즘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거기에서 좀 더 나가서 지금 얘도 자랑을 하기를 스포츠 하이브리드라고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는 하이브리드 엔진들도 그 연비 가지고는 더 이상 경쟁이 안 되니까 재미를 좀 더 부각시키고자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EV 모드로 달렸을 때 느낌이 캠리 하이브리드랑 어떤 차이냐면 캠리 하이브리드보다는 EV 모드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쓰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얘는 큰 차이는 아닌데 조금 더 오래 써요.
네.
혼다가 밝힌 것만큼 엔진이 발전용으로만 최대한 쓰는 느낌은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혼다가 말하는 것보다는 구동에 조금 더 역할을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스포츠 모드로 노니까 지금 이 상태가 병렬형 하이브리드, 엔진이 최대한 힘을 쥐어짜고 거기에 모터까지 힘을 더해주는 딱 그 상태인 겁니다. 이 상태가. 지금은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전기 모터는 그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았대요. 오염물질 배출, 이산화탄소 배출 이런 걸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희토류를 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토양에서 희토류를 채취를 해서 제련을 하는 과정에 오염물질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그럼 희토류를 쓰지 않으면 그런 걸 오염물질 배출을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지금 현재 지구상에서 나오는 희토류의 대부분은 중국에서 생산을 되는데 자원 무기화 시켜가지고 가격을 올리거나 외교 문제에 있어서 무기로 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유로워지고자 차선책을 찾는 중인 거죠. 전기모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구리선을 막 감아놓는데 원래 기존에 쓰던 구리선이 동그란 거였었대요. 이 어코드에 들어가 있는 모터의 구리선은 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같은 공간에 좀 집적도를 더 높일 수가 있대요. 그래서 모터의 크기를 줄이면서도 출력은 높이는 그런 모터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빨간불 들어가지고 감속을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 브레이크 페달 담력도 방금 탔던 2.0 모델이랑 다른데요. 얘가 그 페달 담력이 초기 담력이 더 좋아요.
아무래도 그 전기 모터 영향이 있겠죠?
그렇죠. 부스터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브레이크 압력을 전기 모터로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고 브레이크를 밟는 사이에 항상 그 압력을 모아놓고 있다가 조금 더 일찍 압력을 써먹는 거죠. 그리고 캠리도 그렇고 어코드도 그렇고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여기 EV 모드 버튼을 마련을 해놓는데 사실 이걸 아무리 눌러도 속도 조금만 빨라지면 바로바로 엔진이 켜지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버튼을 따로 마련해 놓는 이유는 뭐냐면 지하주차장 같은 데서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네.
그런 데서 EV 모드를 켜놓고 주차를 하게 되면 그 실내 공간에 내가 아무런 배출가스를 남기지 않고 조용하게 주차를 할 수 있는.
전기 모터를 쓰는 게 장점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스웨덴에서도 전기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이유가 스웨덴도 춥잖아요.
예. 예.
그래서 거기는 실내에다가 버스 정류장을 설치하면 아주 좋대요. 그래서 그 전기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어떤 곳에서는 도서관 건물 안에다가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 가지고, 네네, 그 사람들이 건물 안에서 버스를 탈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추우니까.
자, 저희는 지금 혼다 어코드 1.5리터 모델을 탔습니다. 뒷좌석 승차감을 확인하기 위해서 뒷자리에 탔는데요. 앞좌석 시트를 이광환 기자님에 맞추고 뒷좌석에 탔는데요. 지금 이 공간이 거의 이 정도 남습니다. 이 정도. 와, 이건 뭐 한 뼘을 넘어서 엄청나게 넓습니다. 공간 잘 뽑아내기로 유명한 현대기아차 부럽지 않을 정도로 넓게 공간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뒷좌석에 USB 포트가 없어요. 뭐 시거잭이라도 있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시트 뒤쪽 보니까 좀 울어 있어요. 이 재봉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잘 나가네. 지금 뭐 잠깐 달려봐가지고 그 이상 속도를 올릴 때 얘가 느낌을 어떻게 줄지 모르겠는데, 네, 194마력이 26.4인가 그래요.
응.
1.5리터에 190마력이 넘게 뽑아내는 거면 뭐 배기량 대비 출력은 나쁘진 않죠. 근데 확실히 아까 그 260마력대 2리터 터보 탈 때랑은 느낌이 달라요.
예.
예, 지금 벌써 한 70마력 정도 차이가 나니까 아까 걔가 뭔가 쫙 쏴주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좀 꾸역꾸역 나가요.
예.
뭔가 저항도 더 많은 것 같고, 지금 얘는 혼다 센싱도 빠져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처럼 똑같이 앞차와의 거리를 확 줄여도 뭐 경고를 해주거나 그런 게 없죠. 그 버튼으로 된 변속기 있잖아요. 저는 상당히 되게 좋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원래 재래식 방식으로 넘어오니까 자동 변속기가 처음 나왔던 시절에 나왔던 그 디자인 그대로인 것 같아요. 소재만 좀 바뀌고 PRND 끝. 혼다가 이런 걸 디자인하는데 상당히 인색해요. 그래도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차여서 좀 덜한데 일본 차 전체로 놓고 보면 잘 안 바뀌어요.
네.
이런 금형 하나 떠놓으면 오랫동안 쓰고 잘 안 바꿔요.
네. 네.
현대는 신차 나올 때마다 다 바뀌거든요.
네.
승차감은 지금 얘 1.5리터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 하이브리드 쪽에 더 가깝습니다. 아예 그 2.0 터보는 확 차이 나요, 승차감이.
예.
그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휠 크기에서 오는 차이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그 액티브 댐퍼도 빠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스포츠로 바꿔도 승차감이 달라지거나 하진 않겠죠, 당연히. 지금 1.5리터 터보 모델에는 CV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 변속을 해보면 7단까지 올라가네요. 지금 속도가 90이고 2000rpm에 걸려있고 7단에 물려 있습니다. Shift down을 해보면 그냥 보통 자동 변속기 수준이네요. 변속 속도도 아까 그 10단 자동 변속기 쪽이 훨씬 빨라요. 얘는 그냥 되게 느긋하게 반응하고요. 소리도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사기통 엔진 소리에 훨씬 가깝습니다. 약간 엔진 막 갈구면 애처로운 엔진 소리가 나는. 그래도 헤드램프 같은 건 전부 LED예요. Full LED. 주행 성능을 다 아울러서 중상은 주고 싶어요. 하이브리드도 그랬고 2.0은 특히 더 그랬고 얘도 다르지 않고요. 다만 이런 거 또 뒤에 문 여기 저기 플라스틱 너무너무 아쉽죠. 시트 쭈글쭈글한 거랑
다 좋은데, 그러니까 자기 신분이 뭐라는 거를, 예, 그것도 같이 드러내요.
잊지 않았어요. <laughs> 야, 이것까지 잘하면 나 너무 신분상승인데, 아, 이거 하지 말자 그랬나?
예.
판매량 순으로 보면 전체 4가지 어코드 중에서 하이브리드 투어링이 가장 많이 팔리거든요. 하이브리드 투어링이 가격면이나 장비면에서 봤을 때 가장 매력적이네요, 저한테는.
근데 3,500만 원짜리 2.5리터 모델을 포기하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다만 좀 평범해졌다 뿐이지, 뭐 이거를 저희가 2리터랑 하이브리드를 타지 않고서 이 차를 탔다면 좀 더 나은 점수를 줬을 수도 있어요.
좋다고 느꼈던, 마음에 들었던 장비들이 몇 개 빠져 있어서, 이를테면 버튼식 변속기, HUD 요런 게 빠져 있어서 저는 그게 좀 아쉽네요. 거기에다가 액티브 댐퍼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택을 함에 있어서 바보가 아니에요. 가장 많은 트림, 많이 팔리는 트림이 하이브리드 투어링이라는 얘기는 그 하이 트림보다 비쌈에도 불구하고 돈값을 한다고 판단하니까 샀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저도 동의가 돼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가솔린 모델 안에서 엔진이 다른 경우에 최상위 트림은 듀얼 머플러를 달아놓더라도 그 하위 트림, 배기량이 좀 낮거나 출력이 떨어지는 모델은 배기구를 한쪽은 없애버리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2.0이랑 똑같이 양쪽에 듀얼을 마련을 해줬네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막혀있고.
그렇죠.